이또34%왜 도대체? 얘도 그거란 말이야 수류탄 산성 뭐 이런 거 던진단 말이야. 그게 문제인데. 일로 가면 크리스탈리드가 좀 걱정되고. 더 여기 있잖 여기 뮤톤 아까 있었고. 진짜 미치겠다 이거. 시야가 안 나와. 이번엔 가지 가지. 저기 뮤톤이 걱정된단 말이야. 얘 누구야? 아, 깜짝이야. 뭐야. 할수 있는 거 해보고. 왜 고치밖에. 고취 치발가 이상한데? 일단 산계는 어쩔 수 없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이거 살려면. 너무 안 좋다, 지금. 고치라도 딜 해놓고. <laughs> 34 34 5반대 어떻게 이게 34가 나온단 말이지? 네, 안녕하세요. 아무리 완엄이라고 해도 이 요거는 좀 꿀이다 국제신호기를 괜히 던졌나? 일톤이 있지 그래, 크리살리드만 얘네가 처리해줘도, 5, 57? 왜 57이지? 어, 뭐, 뭐, 뭐. 이제는 지금 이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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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를 뭐하냐? 해킹을 하는거야 안들려나? 38프로 오반데? 쫀디로 쫀로 확정딜을 넣고 음. 왜 꼬치만 보여 음. 7,4는100 I guess that'll be okay. 87 target eliminated. Weapons running out of fast. 그렇지, 크살만 정리해줘도 큰 도움이다. 하이. 나머지 애들은 아직 발견 못했나 보네요. 26. 뭐가죠? 0. 73. 팀은 in the c l e 힘들다. 장전 좀하구요이 i a o 복지 신호기 하나만 더 들고 다니면 돌격이 둘, 둘이든 뭐 셋이든. 하나 더 있으면은 진짜 편해질 것 같긴 한데. 버섯 우와 6대오 예미지도 좋아졌어. 잡겠는데 풋살 있고. Absolutely. 장전 한번더 하고. 가야 돼요. On the move. I'm ready. 여기도 ready to go. 오버왓츠! 오버왓츠! 스읍... 막스로? 음... 야저 위에서 쟤를 어떻게 때린거지? 두 괴물? 아 두마리구나 경험치 이거 내가 안 가서 애들을 안 내면 얘네들이 처리할 텐데 저할까 그게 더 안정적이지 킬 살이 드안 불어나고 I'm away 한에 보자. 턴 정도 더 가고. 너무 많아. 아마 있 잖아？그리고, 우 리가 섣불리 갔 다가 가장 큰문 제는 페이스 리스 가 중간 에서 진짜 툭튀어 나오면 그거 야말로 답이없 어요. 자리 잡고 기다 리자 페이스 리스 기다렸 다가, 어딜 진짜 좋아 졌네？퍼센트 데미지 일 수도 있죠？이, <laughs> 정 도면. 이제 페이스리스를 나올 거야. 아깝고. 킬살리드 나가지. 이제 나오겠다. <목소리> Ho sentito qualcosa. Che uso sto 엑스컴이 나쁜 놈들이라고? 아니야. 우리 야비군 형들의 가능성을 믿는 거지. 나한테 나쁜 놈이라고 한것 같은데. 쓰읍, 기분 탓인가?

뭐 있어? 왜 이렇게 많아? 페이스리스도 나한테 막타 안 죽을. 아이. 근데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아이. 역시 난 멋진 사령관이야. 피해가 하나도 없었다. The speaker c o m m n d e d loyal citizens today for standing u 정한 군이, 다 하긴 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아 그냥 인물 을 빡세 게뛰었 더니 피곤하 군요. 소령, 그렇지. 가혔죠 알아요. 둘다대대 아, 소위인가? 이거 지금? 플라즈마 소.. 아, 합금이 없구나. 어쩐지. known as the Assassin, seems to mirror the traits of the nobler warrior archetypes we know throughout our own history. 어쩐지 뭔가 부족할 텐데 했는데. o k a l t e n Avenger plotting new p o r t a l 개가 부족해서 이걸 돌리고 돌리기 전에 기술지원 이틀 얼마나 걸리지? 3일인가? 소령소령이면.. 6일이네? 아 6일 오반데? 가야되는데 이제? i don't mince words when it comes to aliens and the skirmishers are no different i don't trust them US, and i don't like sending my people out hand in hand with them that said they're definitely loyal to the commander and they can put up a hell of a fight 도안 뜨고 이것저것 뜨는 게 없네? 애매하게 하면 뭐 주는지 보자 이정도지 6일 기술자 하나더얻어왔오도고 소령 지금 들어가 있어서 당장못하고 정보 하나 진급시킬 수 있네 저격을 진급을 시킬까? 척탄을 진급시키는게 낫겠다 Action immediately, Commander. I appreciate the new the lab facilities. 실험실 완료. 합금 사이오닉하고 전근통신이 있고 여기를 뚫고. 아바가 슬슬 또또 또 시작이야 이거 수입말고 좀시장나가야 건설속도가 25% 증가합니다는 뭐야? new things new tactics to be used against the elder servants if you would order it we will make it so <laughs> We'll get the job done. Don't worry, Commander. Alien facility coordinates locked in, Commander. Strategic resource located. 유대 훈련 완료됐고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죠? 강화방어구 강화방어도 중요한데 다시 하면 돼 We can move on to something else if you'd prefer. I'll ensure that this new project takes oh, all its priority. Command. Once we have something to report, I'll notify you immediately. Commander, the aliens continue to make progress on the Avatar project. If we're going to slow them down, we'll need to move fast. Your interference in my plans is slow, but can never stop. The inevitable fate of this world. 바로 동아시아 주고. 하고 어, 잘못 지었다. 오령 돌격 오케이. 이제 진짜 빨리 뚫어야 되는데 어디를 뚫지? 동으로. 여기 여기 어디야? 동으로 비 여기를 해야 돼이 이젠 암시장. 저게 탐지 범위. 보급품 감소. 탐지 범위 아니면 암시장. 탐지 범위가 낫겠는데? 탐지 범위를 가야겠어 다 그지같아요 r 격 병장 병장이란다 소령 새로 들어오신 분인데, 이거. 아바타를 어떻게 끊어내야 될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 어, 할 게, 할게 진짜 너무 많아요. 음... <놀람> 이렇게 너무 많다 원래 엑스컴도 약간 시간에 쫓기면서 막 이렇게 하고 그랬긴 한건 아는데, 와, 이번 이거 굉장해요. 진짜 굉장해요. 할게 정말 너무 많아요. 거기다 버그라도 걸리는 날에는 우리 일로 가자. 돌아서 어차피 턴안 가니까, 지금 여기서 나가기에는 너무 입구도 좁고, 전술적으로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